기억이 나를 본다. 토마스 트란스트뢰메르. 유월의 어느 아침, 일어나기엔 너무 이르고 다시 잠들기엔 너무 늦은 때 밖에 나가야겠다. 녹음이 기억으로 무성하다. 눈뜨고 나를 따라오는 기억. 보이지 않고 완전히 배경 속으로 녹아드는 완벽한 카멜레온. 새소리가 귀먹게 할 지경이지만 너무나 가까이 있는 기억의 숨소리가 들린다. 여름 초원. 너무 많은 것들을 우리는 보아야만 했다. 현실은 우리를 너무 많이 닳게 했다. 하지만 마침내 여름이다. 커다란 비행장. 관제사가 한 짐 한 짐 짐을 부려놓는다. 얼어붙은 외계인들. 풀과 꽃들의 나라, 우리가 착륙하는 곳. 풀나라엔 초록 감독이 있고 그에게 나를 신고한다. 비가. 그가 펜을 치웠다. 펜이 탁자 위에서 조용히 쉬고 있다. 펜이 텅 빈 방에서 조용히 쉬고 있다. 그가 펜을 치웠다. 쓸 수도 침묵할 수도 없는 일들이 이토록 많다니. 멋진 여행 가방이 심장처럼 고동치지만 그의 몸은 먼 곳에서 일어나는 무슨 일로 뻣뻣해진다. 밖은 초여름, 초목에서 들려오는 휘파람 소리. 사람인가, 새인가. 꽃핀 벚나무가 집에 돌아온 짐차를 껴안는다.
몇 주가 지나간다. 밤이 서서히 다가온다. 나방들이 창유리에 자리 잡는다. 세상이 보내온 조그만 창백한 전보들. 소곡. 좀처럼 가지 않는 어두운 숲을 물려받았다. 하지만 죽은 자와 산 자가 자리바꿈하는 날이 오리라. 숲은 움직이게 되리라. 우리에겐 희망이 없지 않다. 많은 경찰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가장 심각한 범죄들은 미결로 남으리라. 마찬가지로 우리 삶 어딘가엔 미결의 위대한 사랑이 있는 것이다. 나는 어두운 숲을 물려받았지만 오늘은 다른 숲, 밝은 숲을 걷는다. 노래하고 꿈틀대고 꼬리 흔들고 기는 모든 생명들. 봄이 왔고 공기가 무척 강렬하다. 나는 망각의 대학을 졸업하였고 빨랫줄 위의 셔츠처럼 빈 손이다.